자, 골장비 추천 일본 리뉴얼 편입니다. 자, 일본은 조금 변화사항이 있어가지고요. 제가 좀 이번에 좀 할인도 하고 있거니와 그래서 좀 추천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일단 프로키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요, 프로키는 다 좋아요. 뭐, 뭐 제가 그 이제 프로키 하나 사봤거든요. 키 백. 아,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좋아. 아니, 뭐가 이리 좋지? 그냥 선회가 미쳤더라고요. 그러다 날개도 한 육백 킬로미터 이상 버티고 튼튼하고, 그러니까 적절하게 눈치 보고 고도 먹은 다음에 나하고 고도 비슷하거나, 어차피 선회가 좋으면 고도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도 되거든요. 고도가 비슷하거나 아니면 나보다 낮은 애 까면은 뭐 압도적으로 그냥 뒤를 잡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뭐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프로키는 뭐 다 좋을 것 같아요. 얘도 얘를 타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전투기입니다. 아니면 음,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비알은 삼, 사 점 칠 이하를 추천합니다. 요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키 육십일 요거 뭐 타다 기체인가? 요거 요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딱 봐도 형태가 뭐냐면은 이탈리아의 지 오십오 계열이거든요. 그럼 뭐 안 좋을 수가 없어요. 안 좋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롤 자체 이게 반응은 조금 살짝 둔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지 빠릿빠릿하지 않은데 선회는 엄청 좋을 거예요. 이게 날개 보세요. 이렇게 도는 거는 미친 듯이 잘 돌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딱 그래 보여요. 뭐 요거 타도 되고요. 예, 그래서 뭐 프로키는 솔직히 말해서 본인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냥 일본 기체 타도 돼요. 뭐 제로를 타도 되고 뭘 타도 됩니다. 그래서 프로키는 그냥 재미있을 것 같은 거 하나 그, 그, 타보세요. 뭐 예전에는 제이 세븐 그 뭐냐를 제이 세븐 디였나를 추천했는데 제이 세븐 디가 너프를 먹으면서, 아 제이 투 엠 약간 너프를 먹으면서 비알이 올라가 버렸어요. 우리 사 점 칠이었거든요. 오 점 영으로. 오 점 영짜리를 타는 거는 초보자들은 쉽지 않아요. 그쪽 가면은 좀 짜증나는 기체들이 많아서. 그래서 가능하면 사 점 칠 이하에 음, 괜찮을 것 같은 거 뭐 잠깐 찝어드리자면은 요거 타다 탑승기 요걸 사시든가 아니면은 요걸 타십시오. 사실 뭘 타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상관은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원하는 걸 타시면 되고요. 그럼 제트기는 뭐냐? 제트기는 솔직히 말해서 이겁니다. 요거 추천하고 싶어요. 요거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거 사실 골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할인은 안 해요. 비행대 장비고, 그, 그리고 비행대 장비는 또 부적 할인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 부적을 박아라 이 말인 거예요. 예. 여기에서 부적을 박아서 쓰시라 이겁니다. 자, 요거죠. 이게 이제 비알이 최근에 변경이 됐어요. 제가 십일 점 삼이었으면 추천 안 했을 겁니다. 십일로 내려갔거든요. 그러니까 무장은 그대로예요. 파이썬 두 발에 전방 낙운되는 사와제이 두 발.
그러면 이거 상당히 괜찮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다가 그 뭐냐 부적을 있잖아요. 부적을 하나 꽂아가지고, 부적을 꽂으면은 이제 얘가 지금 칠 랭크잖아요. 그러면은 요 칠 랭크니까 육 랭크, 육 랭크까지는 경험치 쉽게 먹거든요. 오 랭크까지도 먹을 수 있는데 그 이하는 좀 힘들어요. 그래서 프로끼를 타면서 한 오 랭크까지는 뚫고 오 랭크 이상일 때 에, 요걸 타는 거예요. 어, 똥파 에프씨유 요걸 타서 이제 부적 넣은 걸로 쭉 타면은 나쁘지 않다 이 말입니다. 물론 그 이제이 텀을 타도 돼요. 이제이 텀을 사서 타도 되는데 <laughs> 이거보다 이게 재밌을 겁니다. 제가 타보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기다가 이제 부적을 넣어서 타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러니까 프로끼 라인은 좀 프로끼로 투시, 뚫으시고, 뭐 뚫는 게 급한 게 아니시면 그냥 요거 타서 뚫으세요. 저처럼 그냥 이것만 탑니다. 그냥 <laughs> 이렇게 천천히 뚫고 있습니다. 어, 뚫어, 그러니까 하루에 뭐 한두 판씩 타면서 뚫는 거니까요. 오래 안 하면 뚫어지겠죠. 그러니까 요게 장점이 뭐냐면은 똥파고 또 이 똥파고 거의 똑같은데, 예, 무장이 더 좋은 거예요. 근데 이 똥파는 십 점 칠인데 얘는 십일이죠. 비알이 한 단계 높아요. 십일 점 삼일 때는 조금 요령이 많이 필요했는데 십일 가니까 그냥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십일 가니까. 십일 가니까 일단 이걸 에프 십오를 안 만나니까 사와엠 쏘는 친구들이 어, 해봐야 그 해리어 정도거든요. 해리어 정도야 얘가 커버 칠 수 있으니까 아, 충분히 상대할 만하고, 그 외의 기체들은 사와엘을 쏘니까 사와엘은 기반체를 적절하게 잘 쓰면은 기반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어리 칠 이알 쏘는 맹구라든가 오히려 어리 사 알 이런 거 좀 조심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 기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똥파 타보신 분들은 뭐 딱 요거 타면은 더 뭐 날아다닐 겁니다. 요거 추천합니다. 그래서 요거라는 선택사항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거 골장비 추천에 골장비보다 차라리 이게 낫지 않을까. 사실 좀 괜찮은 골장비가 있다면 그걸 추천할 거예요. 이제 제트기 쪽에는 이제 이제이 턴밖에 없거든요. 얘는 무장이 <laughs> 이게 무장이 좀 너무 좀 그래요. 보면은 음, 사와 제이하고 그 다음에 스페는 그냥 이스페밖에 없거든요. 이스페는 독파보다는 좀 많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좀 쓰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쓰면 되긴 하는데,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냥 다 복잡한 거 싫고 그냥 골장비 한 개만 타서 누를래 그러면 그냥 에프 포 이제이도 괜찮습니다. 이제이 타시고요. 그게 아니라 조금 재밌게 타면서 뚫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추천합니다. 여기다가 부적 넣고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. 뭐 부적 넣는 거 부담스러우면 그냥 요거만 이제 뚫어가지고 타셔도 되고요. 뭐 꼴박에서 뚫어도 되고요. 아니면 어디 비행대 가입해가지고 소속돼 가지고 뚫고 사서 해도 되고, 뭐 그거는 본인 선택사항입니다. 그리고 이게 비행기 경험치가 점점 먹으면 요거 판매하는 가격도 줄어들거든요.
그래서 먹이 좀 먹이 조금 먹였다가 사도 됩니다. 아무튼 이번에 좀 변-, 변경 사항이 있어가지고 또 이거 골장비 추천에 리뉴얼을 했습니다. 근데 참 일본 장비 이게 테크 트리를 보면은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프로끼는 참 탈 게 많다. <laughs> 이게 가이진이 일봉이 좀 심한 것 같아. 공중전 한정으로 봤을 때 워썬더가 공중전을 시작한 게임이잖아요. 회사 이름이 가이진이잖아. 가이진이라는 이름 자체가 일본어로 외국인이라는 뜻이거든요. <laughs> 일봉 없다고 말 못하겠어요. 소뽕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, 프로끼는. 자, 그렇습니다. 끝.